할렐루야. 온 식구 모두 다 믿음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4절로 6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을 봅니다. 나번 세상이 감당 못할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세상이 감당 못할 사람은 먼저 했더랬죠. 예수님만 바라본다 그랬습니다. 한눈 팔지 아니하고 세상 살면서 예수님만 바라본다. 세상에 감당 못하는 것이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아무리 좋은 일이 있다 하더라도 좋건 어렵건 상관없이 바로 믿음의 주 온전하신 주님만 바라본다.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 못한다 그러는데, 더불어 세상에 감당 못할 사람은 이런 사람 믿음이 있기 때문에 세상 삶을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이죠. 그건 수단이고 삶은 수단이고 결국은 목적은 오직 믿음 받는 것, 금보다 귀한 믿음을 받는 것이 목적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감당 못할 사람은, 자, 오늘은 어떤 말씀인가 그렇게 하시고 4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아멘. 너희가 죄와 싸우되, 죄하고는 싸워야 되겠죠. 다시 말하면 뭡니까? 죄를 통해서 역사하는 사단하고 싸우지요. 영적 전쟁을 해야 됩니다. 우리 안식처는 이 세상이 아니죠. 이 세상에 잘 먹고 잘 지내고 편안히 지내는 것, 그것이 아니라 여러 영적 전쟁터이기 때문에 편안히 지내려 할 것 같으면 결국은 싸움에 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피를 흘리고 땀을 흘릴수록 그만큼 많은 믿음을 받고 확실히 믿음으로 승리해서 천국 가는 것이죠. 훈련소에서 땀을 흘리지 않으면 전쟁에서 피를 흘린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 뭡니까? 이 영적 전쟁터에서는 우리가 편안히 지낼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죄와 싸우되 어떻게 하느냐? 피를 흘리기까지 목숨 걸고 죄와 싸워야 됩니다. 그런데 아직 피 흘리기까지, 목숨을 잃고 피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그러니까 뭡니까? 최선을 다해서 하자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서 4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그래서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그대로 복종하는 것이요. 시키는 그대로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는 것이죠. 복종하고요. 그러면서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그럼 마귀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이 대적한다고 되는 것이 원래 아니죠.
그런데 믿음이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서 대적할 것 같으면은 그때는 뭡니까? 마귀와 싸우는 것은 내가 아니고 육은 영과 싸울 수가 없지요. 바로 믿음 있는 우리를 도구 삼아 쓰시는 성령께서 마귀를 대적해 주신 것이죠. 그럼 뭡니까? 결국은 사단, 마귀가 도망가는 것이지요. 이와 같이 우리는 목숨 걸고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야 됩니다. 이럴 때 세상이 감당 못하고 사단도 감당 못하는 것이죠. 시편 50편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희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원하게 하리로다. 아멘. 환난 날에 어려움이 있을 때, 문제가 있을 때 나를 부르라. 하나님을 부르라 그런 얘기죠. 부르짖어 기도해라. 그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 크고 비밀한 것을 보여주신다 그랬습니다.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응답해서 이루어지리니 내가 나를 영원하게 하리라 하리로다. 아멘. 왜요? 내가 체험을 받았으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자랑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를 자랑하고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이 오직 내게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믿음으로만 사는 사람은요, 예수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은 예수만 자랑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을 못하고 피 흘리기까지 죄와 얼마나 싸울 수가 있습니다. 왜요? 나는 도구로 쓰이는 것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불어 5, 6절 말씀 합독을 합니다. 시작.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하였으니. 아멘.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권면하신 그 말씀을 잊었습니다. 그러니까 죄와 싸우되 목숨 걸고 싸우지 않고요. 또 하나님께서 권면한 말씀을 잊었습니다. 그럼 어떤 말씀을 하셨느냐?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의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아멘.
주께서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고 화를 내거나 그러면 네가 기분 나빠하고 그건 징계하심을 경히 여긴 것이죠. 왜 징계를 하는지를 모르는 것이지요. 징계하시는 주님의 그 마음을 모르고 내 중심으로 생각한 것이죠. 경히 여기지 말고 그건 사단이 시키는 거니까 믿음이 없어 철이 없어가지고 하는 것. 네, 사단의 도로 쓰임 받는 것이니 그러지 하지 말며 그에게 주께 꾸지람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그리고 뭡니까? 또 그걸 갖다가서 또 맞대응하지 않고 결국 또 낙심까지 하고 그렇게 하지 말아라. 사실은 징계를 하신 그 목적이 낙심을 한 것이 아니잖아요. 꾸지람도 마찬가지 낙심을 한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을 하심이라 하였으니. 아멘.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징계하는 건 바로 뭐냐? 그게 바로 사랑의 표현이죠. 징계가 사랑이요. 채찍질이 바로 뭡니까? 그게 바로 아들로 인정하시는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랑치 않으면 관심도 없는데 왜 징계를 합니까? 또 아들도 아닌데 왜 채찍질을 합니까? 남 일 것 같으면은 채찍질 합니까? 안 하죠. 그래서 아들이기 때문에 채찍질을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하는 것이죠. 이렇게 일러 쓴 거죠. 네. 그래서 세상에 감당치 못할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죄와 싸우되 목숨 걸고 싸우는 것이죠. 이런 사람은 결국은 세상에 감당치 못하며 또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같이 주신 말씀을 잊지 말고 바로 목숨 걸고 대항치 않으니까, 네. 게다가 뭡니까? 말씀을 또 잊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징계하시면 경히 여기지 마라. 기분 나빠하지 마. 맞대응하지 말고 꾸지람 받을 때에 싫어하면서 뭡니까? 갖다가 낙심하지 말아라. 사랑 개발의 징계다. 징계가 바로 사랑이고 그래 채찍질하는 거 아들이기 때문에 하는 것이다. 네. 그래서 뭡니까? 당장 징계가 채찍질이 좋은 건 아니지만서도 바로 뭡니까? 그렇게 하시는 것은 사랑하고 관심 때문에 그리고 아들이기 때문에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를 보지 말고 바로 그렇게 하시는 부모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느낄 줄 아는 자, 뜻을 깨우지 않은 자가 철든 자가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잠언 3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아멘. 본문의 말씀이 바로 이거지요. 이걸 잊었도다 했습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외하지 말고, 바로 뭡니까? 그것을 기분 나빠하지 말고, 화내지 말고, 꾸준함을 싫어하지 말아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를 하는 것이지요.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아멘. 그래서 뭡니까? 아비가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이고 기뻐하는 아들이기 때문에 잘하고 있으니까 더 잘하라고, 네, 징계하는 것이죠. 달리는 말에 채찍질 하듯이요. 그만큼 관심 있고 또 잘 되기를 바라서 하는 것이지요. 그냥 뭡니까? 당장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 더 잘 되기를 바라면서 하는 것이지. 그래서 왜 하는지를, 그 이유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뜻을 알아야지요. 그럼 잘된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 감당 못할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목숨 걸고 죄와 싸우는 사람, 그런 사람을 세상에 감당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가 세상에서 우리는 영적 전쟁터가 되기 때문에 끝까지 싸워서 끝까지 승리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